이건 죽고 사는 문제예요. 6번을 못한다? 응급입니다. 산부인과 꼭 그때는 빨리 와보셔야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구로병원 산부인과의 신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성들은 이 초경부터 폐경까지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를 겪으시거든요. 여성 호르몬이라는 게 초경 전까지는 없잖아요. 근데 초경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해서 자궁, 난소, 모든 신체적인 구조들이 변하고, 그 다음에 또 폐경이라는 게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호르몬이 끊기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남성들은 이렇게 급격한 변화가 없는데 여성들은 아주 급격한 변화를 신체적으로 겪습니다. 그래서 초반, 중반, 후반에 겪는 질환 패턴도 다르고 여러 가지 건강 양상도 되게 다양하고 다른 거죠. 10대 때 초경 처음 시작하고 나면 생리를 하는 통로가 잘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거든요. 선천적인 기형이 있어서 자궁 모양이 변해져 있거나 통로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생리를 잘 하는지 다달이 하는지 그게 중요하고, 나오는 통로가 막혀 있으면 생리할 때 굉장히 통증이 심할 때가 있거든요. 일상적인 생리통보다 훨씬 심한 생리통이 있으면 구조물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제 20대가 들어서면서부터는 생리 주기가 불규칙한 다낭난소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서 생리 주기가 규칙적인지를 봐야 되는데, 1년에 10번 정도 생리를 해야 정상이거든요. 1년에 만약에 6번에서 8번을 못한다고 그러면 이때는 다낭난소 증후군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낭난소 증후군이라는 거는 호르몬 균형이 안 맞는 거고, 인슐린이라고 해서 당뇨랑 연관된 문제가 숨어 있는 거거든요. 다낭난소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나이가 들고서 40대쯤 됐을 때 당뇨가 올 확률이 한 8배 정도 일반인들보다 높기 때문에 20대 생리주기가 이상해 잘 못해 꼭 체크가 필요하고, 다낭난소 증후군이 맞다면 당뇨가 올 굉장히 가능성이 높아서 그때부터 식이조절, 운동 열심히 해서 당뇨가 오지 않게끔 관리를 해야 40대 이후에 당뇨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낭난소 증후군은 생리를 잘 못하는 게 문제인데 1년에 6번 생리를 못한다? 이거는 내막 증식증이 오고 나중에 자궁 내막암이 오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건 죽고 사는 문제예요. 생리를 1년에 6번을 못한다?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그냥 생리를 안 하니까 남들 다 친구들 생리 때문에 힘들던데 별로 안 하니까 난 편한데 좋은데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6번을 못한다? 응급입니다. 산부인과 꼭 그때는 빨리 와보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나이가 들면서 생리하는 횟수가 많아지면 그 다음에 자궁내막증이라는 불청객이 찾아오는데, 옛날처럼 20살 전후부터 임신을 하기 시작하고 애를 낳으면 자궁내막증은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누가 30살 전에 임신 거의 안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리하는 횟수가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생길 수 있는 게 자궁내막증이거든요. 자궁내막증이라는 병은 생리혈이 역류가 돼서 뱃속으로 들어가서 자궁 내막 조직이 뱃속에 들러붙어서 자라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횟수가 많아진 20대 중후반 요 정도부터 점점점 생기기 시작하고요. 얘네들은 생리통을 만드는 특징이 있어서 생리통이 점점 더 심해지면 얘를 의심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임신을 방해합니다. 다낭난소 증후군 그리고 자궁내막증, 요 둘이 임신을 방해하는 가장 흔하고 중요한 원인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30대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것, 자궁내막증 체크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흘러서 40대 정도 가까이 되시면 이제 그 정도 되면 자궁에 근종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면 20대 때는 자궁 근종이 없냐? 그렇진 않고요. 20대, 30대도 있지만 점점 그 비율이 나이가 들수록 폐경 전에 높아지기 때문에 40대 중후반쯤 되면 꽤 다들 가지고 계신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근종은 작은 거 몇 개 있는 거는 문제가 대부분 없거든요. 그래서 근종이 있다고 해서 다 치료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종은 충분한 크기의 근종이 있어서 문제가 될 때, 힘들 때, 삶의 질을 저하시킬 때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근종은 위치가 또 중요해서 자궁 내막이랑 가까우면 월경량이 많아지거든요. 내막이랑 가까울수록 문제가 되고 내막이랑 멀면 꽤 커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근종은 근종이 있어? 몇 개야? 몇 센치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위치에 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근종을 다 치료할 필요도 없는 거고요. 다 수술할 필요도 없는 거고요. 문제가 되는 위치에 있을 때 치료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산부인과 선생님이랑 상의를 해보시면 될 거고요. 50대 초반에 보통 이제 폐경을 겪으시는데 그러면서 호르몬이 균형이 안 맞고 이 갱년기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때는 여성 호르몬을 좀 공급을 해주는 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많으시죠. 전체 여성 중에 한 절반 정도는 갱년기가 굉장히 쉽게 스무스하게 지나가세요. 이런 분들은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 절반 정도는 갱년기 증상이 꽤 심하거든요. 절반 정도 꽤 심한 분들이 문제인데 친구들이 얘기해요. 야, 뭐 너 그렇게 유난 떠니 얼마 없어서 금방 좋아져. 유난 떨지 말고 좀 기다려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건 쉽게 지나가는 절반이 하는 얘기고 어렵게 지나가는 절반은 굉장히 힘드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호르몬을 써서 편안해지시는 게 좋고요. 폐경이 되면 처음 10년 동안 뼈가 급속도로 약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60대가 되면 뼈 상태를 체크해 봐야 되고 골밀도 상태를 봐서 골다공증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더 나빠지기 전에 약을 써야 되는 분들은 약을 써서 뼈 건강을 지켜줘야 되는 게 60대가 되고요. 70대가 되면 70대 초반에 특히 많은 게 골반장기 탈출증이에요. 이런 병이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지만 자궁이나 방광이나 대장 쪽이 아래쪽으로 빠져나오는 걸 골반장기 탈출증이라고 하거든요. 60대부터 많아지기 시작해서 70 초반이 제일 정점입니다. 이때가 제일 많아서 걷는 게 힘들고 걷다 보면 이게 자꾸 쓸려서 피도 나고 염증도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게 괴롭죠. 그래서 이거는 많이 빠지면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70대는 그게 문제고, 잘 지내던 분들이 이게 갑자기 빠지는 이유가 있어요. 생활습관 때문에 빠질 수가 있어서 만성적인 변비가 있는 분들, 기침을 많이 하시는 분들 위험하고요. 갑자기 손주를 봐주시면서 손주 안아주고 업어주고 하면서 생기는 경우도 많고, 갑자기 가족분이 아프셔서 병간호를 하시게 되면 힘쓰고 막 이러면서 뭐 기저귀 갈아주고 막 이러면서 힘들어서 빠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요인들을 조심하셔야 되고, 뱃살 빼겠다고 복근 운동하시다가 빠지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권하는 거는 뱃살만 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전체적으로 운동해서 걷고 수영하고 이런 건 좋은데 뱃살만 빼려고 하다가는 골반장기 탈출증이 생기는 거 많습니다. 부디 복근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기를. 그게 70대 문제일 것 같습니다.